안녕하십니까. 위클리 뉴스G 시작합니다. 코로나십구 변이 바이러스 확산으로 다시 사회적 거리두기가 강화됐습니다. 교회 예배도 예배당 좌석의 칠십 퍼센트까지 참석 인원이 줄어들었습니다. 교회들은 성탄절을 앞둔 시기라 더 안타까운 상황인데요. 당장 성탄 예배는 물론 삼십일 일 송구영신 예배까지 영향을 받게 됩니다. 박민균 기자가 방역은 철저히 하면서 성탄절과 송년 예배를 준비하는 방법을 전해드립니다.
위드 코로나로 전환한 지 육 주 만에 다시 일상 회복이 중단됐습니다. 정은경 질병관리청장은 전국적으로 코로나십구 감염 위험도가 매우 높은 상태라며 신속한 확산을 멈추기 위해 비상대책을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질병관리청장 정은경입니다. 십이월 육일 이 고비를 슬기롭게 넘어서기 위해서는 향후 이 주간 잠시 멈춤으로 지역사회의 감염 전파 고리를 끊고.
정부와 종교계도 방역 조치를 강화했습니다. 다시 예배가 제한받았다고 토로할 상황만은 아닙니다. 지난 십오일 전주에서 사역하던 총회 소속 목회자가 코로나십구로 사망하는 등 교회 내에서도 사망자가 연이어 발생하고 있습니다. 총회 위기관리 대응본부장인 권순웅 부총회장은 지난 주말 전국 교회의 대응 지침을 전달했습니다. 권 목사는 방역 강화 조치가 내려진 것은 안타깝지만 성도와 지역 주민들을 보호하면서 이 위기를 극복하자고 말했습니다.
정부의 새로운 제한 조치가 전해졌습니다. 총회와 위기관리대응본부는 정부의 제한 조치와 코로나 상황을 주시해서 교회가 예배와 신앙생활에 어려움이 없도록 최선을 다해 협의해 나가겠습니다.
특히 권 목사는 전국 교회들이 방역 일선에서 수고하는 각 지역의 의료진과 공무원들을 위로하고 섬겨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이때 우리는 지역을 품고 섬겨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섬기는 주다산교회도 지역의 어려운 이웃을 찾아가 성탄 선물을 전달했습니다. 전국 교회들이 방역의 최일선에서 수고하는 선별진료소 의료진과 관공서 공무원들을 위로하시고 성탄절에 주님의 사랑을 증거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들은 이 주간 멈춤으로 성탄 전야 예배와 송년 예배도 참석 성도를 줄여서 드려야 합니다.
작년처럼 온라인을 활용해서 온 성도가 함께 예배드리는 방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예배당에 대형 스크린이 있다면 성도들 가정을 줌으로 연결해서 예배를 함께 드리고 목회자가 각 가정마다 온라인으로 축복 기도를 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주다산교회는 성탄절을 앞두고 가정별로 예배당에서 기도하고 성탄과 새해 소망을 작성하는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총회 교회자립개발원 김태훈 목사는 축복 메시지 보내기를 제안합니다. 핸드폰을 활용해 성도들의 이름을 부르면서 축복 기도하는 영상을 촬영해서 보내는 겁니다.
축복 메시지 보내기는 작은 교회 목회자들이 활용하기에 좋습니다. 영상을 찍으실 때는 대화하는 것처럼 가족들의 이름을 부르고 격려의 말씀을 하신 후에 성도 가정을 위해 축복 기도하시면 됩니다. 성도들에게 큰 위로와 선물이 될 것입니다.
기독신문 뉴스G 박민균입니다.
대한민국의 민주화와 경제발전, 그리고 한국교회의 부흥과 성장을 함께해온 오공육공 세대가 은퇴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과거 같으면 노년을 앞두고 삶의 마무리를 준비하는 시기라 할 수 있는데요. 요즘은 신중년, 오팔 세대란 신조어가 생길 정도로 여전히 활기찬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의 신앙생활도 활기차게 이어가고 있을까요? 정원희 기자입니다.
백 세 시대에 접어들면서 노년을 앞둔 오공육공 세대를 바라보는 인식도 달라지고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가꾸고 인생을 행복하게 살기 위해 노력하며 젊게 생활하는 새로운 중년이란 뜻으로 신중년이라 불리기도 하고 나이가 들었음에도 활기찬 인생을 산다는 뜻에서 오팔 세대란 말도 생겼습니다. 실천신학대학원대학교 이십일 세기 교회연구소와 한국교회 탐구센터, 목회데이터연구소가 공동으로 진행한 오공육공 세대의 신앙생활과 의식조사에 따르면 오공육공 세대는 자신들이 우리나라의 민주화를 주도하고 한국 경제를 발전시켜 이끌어오는 등 국가를 위해 헌신한 세대임을 자부했습니다. 그러나 이처럼 개인적 이익보다 국가의 이익을 우선시하면서 살아왔음에도 실제 기여보다 낮게 평가받고 있다는 인식도 갖고 있었습니다. 특히 자신들이 젊은 세대로부터 존중받지 못하고 있으며 부모를 공경하며 살아온 자신들의 경험에 비춰 자녀들에게도 존중받지 못하고 있다는 인식이 팽배했습니다. 대체로 젊은 세대와 소통할 준비가 되어 있고 젊은 세대를 존중한다고 생각했지만 반대로 젊은 세대가 자신들과 소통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고 봤습니다. 교회에서도 한국교회 부흥기의 신앙생활을 시작해 헌신 봉사해왔지만 요즘 젊은 세대들과 생각이 다른 부분, 또 예전과 같지 않은 교회의 상황에 불안감을 느끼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오공육공 세대는 사회적으로는 은퇴를 마주하는 세대지만 교회 안에선 여전히 중추적인 역할을 맡고 있는 연령대입니다. 이들은 교회 봉사와 소모임, 선교회 및 전도회 활동 등에 높은 참여율을 보였지만 사회봉사와 취미 문화활동 모임 등의 참여율은 비교적 낮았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앞으로 은퇴 후에 참여하고 싶은 활동이나 모임으론 현재 참여도가 낮은 사회봉사와 취미 문화활동을 더 많이 꼽았다는 점입니다.
은퇴 후에도 꾸준히 사역을 지속하고 싶은 마음과 더불어 그동안은 교회 내 사역에 집중했던 신앙이었다면 이제는 부담에서 벗어나 보다 자유롭게 이웃과 사회를 향한 그리고 스스로를 위한 신앙생활을 추구하려는 경향을 보인 겁니다.
봉사에 대한 관심이 많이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또 은퇴 후에는 자신의 재능을 살려서 선교나 봉사하고 싶다는 응답이 육십 퍼센트 이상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우리가 지금 코로나 시대를 맞이하면서 흩어지는 교회에 대한 얘기라든지 또 일상생활에서 신앙의 실천들을 많이 강조하고 있는데 실제로 그런 것들을 잘 감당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과, 어, 그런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교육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오공육공 세대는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신앙생활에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응답자 과반은 신앙활동이 코로나 이전보다 줄었다고 답했고 질적으로도 신앙이 약해진 것 같다는 응답이 삼십일 점 팔 퍼센트로 오히려 신앙이 깊어진 것 같다는 응답보다 두 배 가까이 많았습니다. 이들은 위드 코로나로의 전환에도 여전히 현장 예배를 비롯한 교회 활동 삼분의 이 이상은 제약이 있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그리고 역시 대부분이 코로나십구가 종식되면 교회의 전반적인 방향은 새로운 변화가 필요하다는 데 의견을 같이 했습니다.
오공육공 세대들은 교회를 위협하는 요소가 외부에 있기보다는 내부에 있다고 보았고요. 또 교회가 시대의 변화에 맞춰가려는 노력이 부족하다고 보았고 또 이것이 교회에 대한 불만족을 갖는 이유 중에 하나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교회가 지나치게 과거 전통에 얽매이기보다는 신앙, 시대 변화에 따라서 신앙을 어떻게 잘 실천하고 적용할 것인지 여기에 대해서 답을 내놓을 필요가 있고요.
최근 한국교회 안의 다음 세대와 노년층에 대한 관심과 사역이 증가하면서 상대적으로 오공육공 세대는 연구와 조사 등에 있어 소외된 측면이 있었던 게 사실입니다. 오공육공 세대를 잿빛 실정과 장밋빛 전망을 모두 가진 두 빛깔의 사람들로 표현한 한 전문가는 이들을 향한 두 가지 시각을 함께 견지해야만 그들을 온전히 파악할 수 있고 또 이러한 이해가 전제돼야만 합당하면서도 적실한 사역과 활동을 전개할 수 있을 것이라 제언했습니다. 기독신문 뉴스G 정원입니다.
한국리서치에서 전국 성인 남녀 천 명에게 우리나라 주요 종교의 호감도를 조사했습니다. 다행히 개신교에 대한 호감도는 작년보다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천주교와 불교에 비해 개신교의 호감도는 크게 뒤처져 있습니다. 한국리서치는 우리나라 사 대 종교인 개신교, 천주교, 불교, 원불교와 이슬람교에 대한 호감도를 조사했습니다. 백 점 만점에 개신교의 호감도는 삼십일 점 육 점에 불과했습니다. 작년의 호감도는 이십팔 점이었습니다. 다행히 호감도가 상승했습니다. 천주교는 오십 점 칠, 불교는 오십 점 사, 원불교는 이십팔 점 팔 점이었습니다. 호감도가 가장 낮은 종교는 십오 점 육 점을 받은 이슬람교였습니다. 문제는 개신교에 대한 부정적 인식입니다. 다른 종교에 비해 긍정적 인식은 절반 수준에 불과하고 부정적 인식은 두 배나 높습니다. 연령별로 개신교 호감도를 살펴봤습니다. 교회에 가장 호감을 가진 연령은 육십 대 이상으로 삼십구 점 이 점이었습니다.
호감도가 낮은 연령대는 삼십에서 사십 대였습니다. 이번 조사에서 종교가 우리 사회에 영향을 준다는 응답이 칠십육 퍼센트였습니다. 네 명 중 세 명이 종교의 영향력을 인정했지만 전년과 비교해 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종교가 있는 사람도 없는 사람도 영향력이 감소했다고 답했습니다. 이어서 주요 단신을 정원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가 팔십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교계단체들도 좋은 후보를 선출하기 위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지난 시월 출범한 대선 백 대 공약 제안 기독시민단체연대는 성경의 공의와 사랑의 근거에서 백일곱 개 정책을 만들었습니다. 교육과 노동, 환경, 청년, 부동산, 통일 등 여덟 개 분야에서 뽑아낸 정책을 대선 후보 소속 정당에 전달했습니다. 기독시민단체연대는 내년 일월까지 답변서를 받고 대선 후보들의 입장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교계단체인 세계성시화운동본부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로부터 아름다운 선거 캠페인 협업단체로 선정됐습니다. 기독교인은 교회에서 운영하는 보육시설을 신뢰합니다. 하지만 비기독교인은 열 명 중 한 명만 신뢰하고 있었습니다. 기도를 강요하는 등 종교적 목적으로 운영할까봐 신뢰하지 못한다고 답했습니다. 씨티에스 다음 세대 운동본부가 실시한 교회의 돌봄 사역에 관한 조사 결과입니다. 운동본부는 십육 일 조사 결과를 발표하고 교회의 보육시설은 전도가 아닌 섬김의 목적으로 지역사회와 융화하는 방식으로 운영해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수원 북부교회 고창덕 목사와 인천 제이교회 이건영 목사가 은퇴했습니다. 고창덕 목사는 이십일 년 담임을 내려놓고 십이월 십일일 원로 목사로 추대받았습니다. 이건영 목사는 이십팔 년 목회를 마치고 십팔 일 원로 목사가 됐습니다. 고창덕 목사와 이건영 목사는 건강한 목회를 하면서 지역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미쳤습니다. 두 사람은 목회의 마지막도 아름다웠습니다. 고 목사는 급변하는 사회 속에서 교회의 변화와 개혁을 위해 칠 년 일찍 조기 은퇴했습니다. 이 목사는 끊임없이 교회를 갱신하고 부흥시킨 목회자로 유명합니다.
이번 주 위클리 뉴스지는 여기까지입니다. 기쁘고 즐거운 성탄 맞으시기 바랍니다.